진화론은 아니에요. 사람은 처음부터 사람으로 만들었지 작은 오메바가 뭐 변화하면서 진화되어 사람이 된 건 아니에요. 완전히 사람의 디엔에이는 다릅니다. 짐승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근데 이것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태초에 계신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라는 복음을 확실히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 그럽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인데, 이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우리와 관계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으셨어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우리가 받았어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았으면 그 받은 사람은 어떤 것인가? 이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생명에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그 이 생명은 영원하다는 거죠. 예수님의 생명이 영원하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생명도 영원하다는 거예요. 영원하다. 예수님의 생명은 생명이 영원하고 영원한 예수님의 생명은 믿는 사람의 생명을 영원하게 만든다. 영원한 생명의 씨앗이 되는 것이다. 이 영원한 생명은 세상에 비치고 우리의 구주시다. 사도 요한은 영원한 생명을 전하면서 그 영원한 생명을 믿으면서 구원받아라. 그러면서 그 구원받게 하는 그 사역이 얼마나 기쁜지. 여러분, 복음 전하는 사람은 전하는 사람이 더 기뻐야 돼요. 짐이 되면 안 돼요. 저는 하나 깨달았어요. 이 설교자가 얼마나 행복한지, 또 기도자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여러분, 구역장, 권사, 장로님들 여러분 다 행복한 사람 믿습니까?
과거에는요, 목회하는 게 힘든 줄 알았어요. 새벽기도 가정한 거, 열심히 해도 알아주는 사람도 없다 생각하면 그렇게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야, 이렇게 이렇게 행복한데 그 가치를 몰랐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도 요한이 그런 말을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누린다. 야, 전도자의 마음이죠. 내가 전도하는 것은 우리와 함께 영적인 신령한 가족이 되는 것이고, 영적인 신령한 가족이 되면 우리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자. 영원히 천국에서 누리자. 얼마나 귀해요. 영원히 천국에서 누리자. 저는 사십육 년 목회 이렇게 기간 동안에 천국에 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원로 목사님들이 또 우리 교회에 오셔 다니다가 또 천국 가셨고 또 이렇게 많이 가고, 그분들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돌아봤어요. 되돌아보니까 한결같이 믿음 있는 분들은 즐겁게 가. 늘 목회자하고만 목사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도할게요. 참 그 살아있는 사람은 변화될 수 있, 변질될 수 있지만은 지금 천국에 가신 분들이 한 말씀 두 말씀 한 거는 유언처럼 내 마음에 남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친한 사람이나 부모님이 천국에 가실 때 여러분에게 들려준 말씀이 신앙의 유익이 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살려놓은 영은 예수님과 함께 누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도 요한의 편지는 너무너무 확실한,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그러잖아요. 들은 바를 한 게 아니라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더불어 누림이라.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누리는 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전도자가 전도하면서 자기의, 자기는 늘 마음의 그 기쁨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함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같이 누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부활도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국에서도 누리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참 많이 누린 분이 있어요. 그 누림은 여러분 환경에서 오는 게 아니, 아니라니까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에 붙어서 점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버려요. 그랬더니 그 여종을 통하여 수입을 얻는 사람이 간하고 짜고 바울 사도를 강가에 보내서 두들기 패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이럴 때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래야 될 그 시간인데 바울 사도는 심령의 낙이 있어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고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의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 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매맞고 갇히고 흉악범에게 하는 식으로 도망가지 못하게 발목에 착 쇠사슬을 묶어놓는 거예요. 그런데도 바울 사도는 거기에서 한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얼마나 큰 누림입니까? 그랬더니 옥문이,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그게 간수가 와서 선생들아 라고 하는 무릎을 꿇잖아요. 그럴 때 하는 말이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그 말씀을 만들어냈잖아요.